안녕하세요. 행복창조입니다. 예, 지금 밤이 열 시가 넘었습니다. 아, 편히 쉬고 있는데, 예, 제가 너무 방송을 오늘, 예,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예, 방송을 늦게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처음 시초 외국인들이 처음 시초해 가지고 나온 가격이, 아, 삼백십오, 예, 십오 점 이공 정도 되죠, 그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예, 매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종가가 삼백십사 가까이 돼서 끝났습니다. 예. 아, 그런데 기관은, 예, 그보다 위에, 외국인보다 위에서 시작해가지고, 예, 삼백십오, 좀 삼백십오에, 삼백십한 오 점 오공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오늘장의 변동성에 의해서 아직까지 외국인들은 상방이냐 하방이냐를, 예, 아직까지 안 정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여기 첫 번째 이유고, 안 정했기 때문에 방향성이 위로든 아래든 다 열려 있다는 거잖아요. 그것이 나타내는 것이 뭐냐 하면 오늘 옵션 누적입니다. 보시면 삼백십오를 엄청 샀어요. 삼백십오를. 그 말은 이 옵션 만기일까지 이대로 간다면 콜 삼백십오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 삼백십오는 예, 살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거꾸로 역추하면 이번 옵션 만기일은 삼백십오 위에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건 옵션 가격만 보면 삼백십사 점 오를 넘어서, 그죠? 삼백십오 위에서 끝난다고 외국인들은 일단 그래 짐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옵션 가격만 보면. 하지만 선물을 매도를 때렸기 때문에 콜을 산 것만큼, 예, 상쇄시켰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런 겁니다. 어, 여기서 일단 이렇게 두 가지가, 예, 상충이 돼서 결론을 내보면 외국인들은, 예, 콜풋 삼백십오를 어디든 간에 양쪽에 다 살릴 확률이 높다. 하지만 콜 쪽이 더 높다. 지금 현재 보면. 그래서 케이이백이 삼백십오 점 영보다는 삼백십오 점 약간 더 위에 이렇게 살 확률이 높죠. 그죠? 이것만 봤을 때는. 그런데 위로를 옵션 가격을 만일에 더 이룬다면 삼백이십이까지도 일어났다는 거죠. 하지만 풋은 삼백십이 밑으로는 안 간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죠? 일단 이렇게 옵션 가격만 알 수 있는 거고, 물론 옵션 만기일 당일날은 모릅니다. 이게. 일단 이 두 가지를 보고요. 어, 또 이제 보면 오늘 갭을 띄어가지고 어디든 간에 이십일선 위에 안착됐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상당히 중요하고, 어, 이 옵션 가격만 놓고 봤을 때 이제 옵션 가격은 위로 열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저번 달 옵션 만기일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처럼 이런 식으로 시가가 삼백십육 점 오공인데 저가를 삼백십오 점 오오 놓고 종가를 삼백십칠 점 오공 짧게 이렇게 도치로 하면 콜도 죽이고 풋도 죽이면서 예, 콜 삼백십오를 살리는 요런 장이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 거죠. 만일에 이제 우회방으로 된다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 만일 이렇게 된다. 그러면 밑으로 간다. 그러면 한 삼백십오에서 끝나겠죠. 삼백십이에서 삼백십오. 그렇게 일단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요거보다 지금 현재 얼마큼 위아래를 일어났냐면, 지금 이것이 의미하는 거는 이번 옵션 만기 어디든 간에 어, 장, 저번 달 구월 십일처럼 이렇게 끝난다면, 끝난다면, 물론 상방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예, 선물을 만일에 매도량이 이렇게 더 커진다면 다음 달도 외국인들은 모른다는 거죠. 근데 이 모른다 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냐면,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사월물, 십일월물을 보시면, 예, 콜 삼백삼십오가 일 점 이오고 풋 이백팔십이가 일 점 이오예요. 그러니까 동일 가격이 그전에 앞에서 나올 때도 풋 이백팔십이를 굉장히 동일 가격이 나왔거든요. 콜은 변하더라도. 그래서 이것을 보면 만일에 선물로 이백팔십이가 깨진다. 이백팔십이. 그러면 이천백오십 아닙니까? 대충 잡아서. 이것이 깨진다 하면 이번 앞으로 이 장은 이제 골치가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장이 된다. 요렇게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동일 가격이 나왔기 때문에 차월물에서, 예, 차월물도 변동성이 아주 심하다라는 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에 재무부에서 돈을 더 푼다 그러면 삼백삼십오까지 밀어 올리겠다는 겁니다. 삼백삼십오까지. 그러면 요거를 좀 더 확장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예, 이 삼백이십육 점 이오를 넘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 십일월 옵션 만기일까지, 십일월 중순쯤 되잖아요. 옵션 만기일까지 전고점 테스트를 한다는 거예요. 뒤집어 말하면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 그죠? 선물로 거의 삼백사십 가까이 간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 만일에 위로 상방으로 튕겨 올라간다면 차월물에서 지금 그렇게 아시, 어, 암시를 하는 거예요. 벌써. 지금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백팔십일은 요게 이백일선입니다. 이백일선. 이백일선. 이 이백일선이 어떤 의미냐면, 왜 이 지금 이백팔십이의 이백일선이 중요하냐면, 이백일선은 일 년이잖아요. 일 년 거래일이라지 않습니까? 일 년 거래일. 이때 폭락장, 삼월달 폭락장 나올 때도 육십일선 깨고 이백일선 깼다가 이백선 위에 올라갔다가 그때부터 진정한 폭락장이 왔다고. 그러니까 이백팔십이를 깬다는 거는 다시 이런 장이 연출될 수 있다는 걸 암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동일 가격을 콜 삼백삼십오와 풋 이백팔십이를 놓는다는 게 아니죠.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이렇게 설정 안 합니다. 외국인들은. 다 어떤 계산에서 착착착착 맞춰 나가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러면 내일장이 오늘장처럼, 예, 오늘장처럼 이런 식으로 된다. 아니면 이십일선 거치가 이렇게 된다. 그런데 오늘처럼 뭐 쓸데없는 뭐 독점법 뭐 이런 말도 없이 좋은 방향으로 흘렀다. 그러면 예, 구월 십일일처럼 구월 달에 이 옵션 만기일처럼 이런 식으로 예, 요때 삼백십칠에 끝날 수도 있어요. 종가가. 왜냐, 이 투자자 포지션에서 지금 이렇게 또 나오고 있거든요. 삼백십오는 살리겠다고 지금 나오잖아요.
딱 구월 십이일처럼 이렇게 끝날 수도 있다고요, 지금. 그러니까 옵션 가격만 보고 봤을 때는 진짜 딱 구월 십이일, 십일일처럼 이렇게 십일처럼 데자뷰가 된다고요. 데자뷰가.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 그러면 내일 예를 들어 가지고 살짝 눌렸다. 그러면 어디서 폭등하겠습니까? 예. 내일도 예를 들어 하다가 살짝 밀렸다, 내일. 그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다, 가, 시간 같이 해서 빠졌다. 그러면 콜 삼백십오도 이거 뭐 삼분의 일 토막 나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반토막, 반토막. 그러면 콜 삼백십오와 콜 삼백십칠 점 오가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돼버리면 풋에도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예요. 만일 하방이라 한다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옵션 만기일에는 만일에 매매에 자신 있는 분들은 이 옵션 만기일만큼 기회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 만기일에 그, 어, 장의 흐름만 잘 탄다면 예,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단 이것을 할 정도가 되려고 하면 무엇이 순행돼야 됩니까? 이 멀티 차트에서 예, 줄을 꺼놓고 확실하게 나는 이, 이 포지션에 이 가격에 매수를 한다면 나는 여기서 확실하게 손절할 거야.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면 확실하게 익절할 거야. 가-, 기준이 확실한 분만이 예, 만기일 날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그런 분들이 보면 대체적으로 수익이 상당히 좋습니다. 확실하게 끊으니까 손실은 적고, 예, 그게 자신이 없으면 하시면 안 돼요. 옵션 만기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내일 장 보면 대체적으로 답이 나오겠죠. 그죠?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어제 복귀를 하면 지금 보시면 콜 삼백이십과 풋 삼백오가 예, 동일 가격이 나왔어요. 영 점 오칠로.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위로 올라가다가 확 내려앉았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양매도장이 형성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장은 보통 어, 동일 가격이 나오고 그 다음날 옆으로 횡보하거나 뭐 이렇게 비집어 되면 그 다음날 아니면 이, 삼 일 안에 원웨이 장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 방향 가는 장이 나왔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안 나왔잖아요. 그럼 내일이나 모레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특히 옵션 만기 있으면 옵션 만기 전날이나 그 다음 옵션 만기일 날에 아주 크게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어, 이 방송을 듣는 우리 행복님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딱 내일 보고 옆으로 횡보한다. 그러면 매수는 일단 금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일단 매수는 금지. 그리고 멀티 차트를, 아이, 갑자기 찾아가면 또 안 보여요. 예, 멀티 차트를 확실하게 줄 꺼놓고, 예, 눈 떨어지게 봐야죠. 눈 떨어지게. 그러면 콜 삼백십칠이 예, 일 점 오 깨고 일 점 이오 내려오고, 그게 다시 회복해가 일 점 오 넘어갈 때 딱 같이 매수해가지고, 예. 풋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풋 삼백십이를 딱 보고 매매 이런 식으로 흔들 때는 매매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흔들 때는. 하고 보고 있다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팍 치고 나갈 때 이때 같이 매수해 들어가야 돼요. 일 점 구육 딱 될 때 못 넘으면 딱 손절하고 나와야 되고, 익절하고 나와야 되고. 이런 나름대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기준만 확실하다면, 예, 어, 내일하고 모레는 분명히 하루는, 예, 방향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어, 동일 가격이 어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그 양매도다. 그러면 내일이나 모레나 방향성이 분명히 분출한다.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하자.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요거 외국인들이 삼백십사 점 오 위에서 끝나느냐 안 끝나느냐 그걸 잘 보시면, 만일에 삼백십사 점 오에서 딱 끝나고 이게 이 차트에서 외국인들이 구월 십일처럼 만약에 이렇게 끝났다. 그러면 상방일 확률이 더 높다. 이번 상방 확률은 예, 전고점 삼백사십까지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예, 그렇게 일단은 우리가 시나리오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너무, 어, 서둘지 마시고, 예, 찬찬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행복창조였습니다.